안녕하세요. 북풍회참치 김건우프로 2단입니다. 네, 귀마대귀마대국 더 볼게요. 프로 사범님이죠. 네, 한번 열심히 한번 더 보겠습니다. 착교 확보하고요. 마진출하고 정형포진 차려보겠습니다. 귀마 진출하고요. 최정곤사범님 같던데 합병해서 지켜주고요. 상까지 나가고 이제 뭐 정형 대 정형이죠. 차가 한 칸 들어섰는데 공을 한번 털어볼게요. 공을 한번 털어서 한번 더 봅시다. 포 뒤집어서 그냥 빠르게 대차 붙여버릴게요. 안공을 먼저 하시네요. 차 걸렸으니까 두 칸 정도 들어서고 이제 기포하고 이제 이런 자리 배치하겠다 그런 의도 같습니다. 이렇게 오시네요. 면상하시겠다는 건가? 대차해 보겠습니다. 먹고요. 아, 면상하시네요. 일단 뭐 포자리 잡고 수비부터 할게요. 수비부터 하고 두겠습니다. 살 올리셨고 한번 치고 가볼게요. 이러면 이제 포로 상을 먹을 수가 있는데 이 포가 뜨면서 뭐 걸리는 기물이 없죠. 먹고 할게요. 이득이 나오죠. 상으로 같이 먼저 치면서 장군을 먼저 불렀어야 되는 것 같은데요. 이게 상으로 쳤을 때 같이 먼저 치면서 이 장군이 나오거든요. 구수가 오히려 좋았던 것 같은데 기물 이득이 나왔죠. 포가 넘어가고요. 지금 마진출하고 차가 이제 좋은 자리 먼저 잡으셨네요. 수비를 합시다. 수비를 갖추고 요렇게 한번 넣어볼게요. 이쪽을 보완하면서 요렇게 한번 넣어봅시다. 중앙을 당겨서 보완할게요. 당겨서 보완합시다. 당기고 당기고 다 당겨서 이쪽을 보완할게요. 일단 마가 이제 이 자리 있는 게 좀 싫으니까 밀어서 쫓을게요. 일단 한번 쫓읍시다. 쫓아주고 들어가겠죠. 당기고 아, 상이 나와서 이제 살 하나 치시겠다 그런 의도네요. 이제 말을 걸면서 밀면 이제 살을 드시겠다 그런 의도 같습니다. 밀지 쓸지 한번 보는 거거든요. 쓸어볼까요? 먹고 또 한번 양포 분할을 좀 할게요. 이 포가 이제 면포를 놓고 이 포가 이제 하포로 자리 잡고, 그죠? 공을 이쪽으로 트시겠다 그런 의도신 것 같고요. 넘겨주고 저도 공을 좀 틀겠습니다. 아, 넘어가면 치겠다. 또 포를 먼저 한번 넘길게요. 네, 포로 맞히려고 하시는 거죠. 여기를 이제 마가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넘어가도 되겠다, 그죠? 제 마가 진출하시겠다는 의도 같고, 포로 지금 병을 걸었네요. 당겨봅시다. 당겨주고 중앙으로 좀 당기면서 그렇게 둬볼게요. 이 상이 좀 나가야 되는데 당기고 뭐 올리고 뭐 상이 이렇게 뜨는 수도 있고요. 네, 어서 오세요. 마가 변으로 가셨네요. 당겨봅시다. 중앙으로 당겨가지고 불독님 어서 오세요. 뭐 이런 자리 뜨시겠다 그런 건가요? 차가 한번 진출 한번 해볼게요. 차가 진출해보고 사선 한번 자리 잡아보겠습니다. 여기 한번 가볼게요. 마가 뭐 뜨겠다 이건가요? 마가 뭐 여기 떠서 이제 장구 치겠다 그런 의도 좀 있네요. 한번 빠져봅시다. 찝찝하니까. 여기를 올릴게요. 올려가지고 이제 나중에 상이 나갈 수도 있게끔 좀 해줍시다. 상이 진출할게요. 상 진출하고 또 차가 빠져야 되겠네요. 마장이 있기 때문에 불편하죠. 위험하죠 좀. 네. 마장이 있으니까 좀 조심을 해야 됩니다. 계속 좀 장구를 노리시는 것 같고, 네, 장구를 계속 노리는 것 같죠. 차가 또 진출합시다. 포로 걸고 차가 빠지면 또 장구는 치겠다 이런 거죠.
계속 이제 뭔가 노리시겠다 그런 건데, 마가 이렇게 빠지면 이렇게 오면서, 네, 좀 그렇네요. 마가 이렇게 빠지겠다 그런 건가? 차가 빠져볼게요. 다시 마 잡으러 가야 될 것 같고, 살을 치겠다 이건가요? 아, 살을 치시겠다. 못 가야죠. 무사를 만들어 가지고 이제 공격하시겠다 그런 의도 같습니다. 예, 뭐 차가 이제 반대로 좀 빠져보시겠다 그런 의도신 것 같고요. 아마 이쪽 빠지실 겁니다. 마 빠지고 차 빠지겠다는 거죠. 네, 뭐 뻔합니다. 다른 뭐 크게 공격 수단이 없거든요. 밀고 내려오겠다 이거고, 차가 요 자리에 다시 한번 가볼게요. 뭐 대차해도 되고, 뭐 크게 차가 이제 내려오는 게 있죠. 먼저 자리 잡아주고요. 공성에 들어가 버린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수비합시다. 수비 그냥. 차가 여기 오겠다는 거죠. 네, 뭐 이렇게 짓게 되는데 껄끄럽네요. 형태가 좀 안 좋아가지고 뭐 이렇게 합병해서 지켜도 되겠죠. 뭐 이렇게 둬도 되는데 얘가 좀 불편하니까 이제 졸병 내려오겠다는 거고요. 일단 마진출합시다. 차가 여기 있는 게 싫으니까 당겨서 쫓을게요. 상황이 있으니까 먹지를 뭐하죠. 이렇게 당겨가지고 대차라고 싶은데 지금은 포가 빠지면 먹고 외통 나오거든요. 지금은 이렇게 당겨서 쫓을 수 있죠. 일단 뭐 쫓아봅시다. 좀 위험하니까. 네. 포가 있으니까 쫓아볼게요. 네, 쫓아놓고 달라고 가볼게요. 내려오는 게 있으니까 이게 좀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여기 또 오는 게 좀 싫죠. 수비가 좀 없나? 무사니까 참 귀찮네요.
빠져봅시다. 다시 차가 지켜야 되겠네요. 마 걸렸으니까. 차를 또 쫓아보고요. 마 빠지면 또 걸리니까. 다시 한칸 빠지겠습니다. 이선 침투하는 게 있으니까. 네, 차를 쫓아야 되는데 쫓을 기분이 좀 없네요. 말을 치고 잡았고 다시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마가 뭐 빠질 데도 없고요. 마가 딱히 빠질 데도 없고 포를 이제 넘겨봅시다. 치겠다 이거죠. 치겠다 이 얘기고 갑갑하네요. 뭐 마가 빠져도 되는데 이렇게 빠져도 되고요. 졸이 좀 부담인 거죠 이제. 이제 포가 앞으로 넘어가도 되는데 졸 단계겠죠. 쫓기니까 빠져봅시다. 이렇게 빠져보고요. 포가 여기로 가야 되겠네요. 그죠? 여기 오면 이제 차로 치니까 여기 또 와봅시다. 아, 그렇네. 대차를 해야 되거든요. 마가 있으니까 대차를 해야 되는데 대차를 한번 해봅시다. 마 있으니까. 네. 지금 밀고 좀 내려오시겠다 그런 의도 같네요. 다시 들어갑시다. 예, 뭐 걸고 이제 내려오겠다 그런 거네요. 걸고 좀 내려와 보겠다 그런 거고. 한번 떼고 봅시다. 뭐 쳐버릴 수도 있겠네요. 내려오겠다 이거죠. 먹고 합시다. 먹고 먹보죠. 먹고 수비합시다. 그냥 포 넘기고요. 뭐 이래도 점수가 이기니까. 네. 뭐 이렇게 당겨가지고 보완하면서 천천히 두죠 뭐. 무사를 이제 이용해가지고 계속 공략하시는 거니까. 다리가 많아가지고 지금은 먹고 들어오지 뭐하죠.
보완합시다. 보완. 보완해주고 탄탄하게 돌리기 좋을 듯 합니다. 이제 마도 좀 빠져나가고요. 이제 마가 나오시겠다 그런 거고, 마도 나가보고요. 오병 있어가지고 몇 포 잡으러 오시겠다는 거죠. 상이 있으니까 그냥 먹어도 될 듯 합니다. 그죠? 상으로 먹으면 되니까. 일단 먼저 먹고요.
10초 남았습니다.
아, 먹을 수가 없겠죠. 다음에 또 먹으면 포가 걸리니까 먹어놓고 이 포를 좀 넘길게요. 네. 상으로 먹어도 되고 차로 먹어도 되겠죠. 차로 먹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죠? 차로 먹어버리고 상이 있으니까. 대차하면은 이제 절대 못 이기니까 대차를 합시다. 여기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아, 먹으면 장군 치네요. 그죠? 빠지면은 위험하니까. 지금 여기 먹으면 이제 장군이 지거든요. 아, 대차를 계속 하기도 좀 그렇죠. 그런 좀 부분이 있으니까. 예, 상으로 막아도 되는데 이제 반대로 이제 돌면 또 위험하거든요. 아, 이게 좀 껄끄러워가지고 상으로 한번 막을게요. 네. 이렇게 뭐 반복을 계속 쓰는 것보다, 예, 그래도 뭐 포 달라 할 때는 해볼게요. 마가 빠지고, 네, 마 쓰려고 합니다 이제. 아, 몇 수 안 남았군요. 마가 다시 빠지고요. 뭐 말을 걸었으니까 마가 다시 빠져야 되고, 아예 이런 자리 가도 되겠네요. 여기 가가지고 이제는 졸 걸면서 면포 잡으러 가는. 네. 다음에는 마가 여기 뜨려고 하거든요. 여기 뜨면서 졸 걸고 면포 잡으러 가서 면포 먹어버리면은, 네, 웃고 즐기는 사이에 176수네요. 네. 일단 여기 갑시다. 아, 차가 못 가니까 조를 다시 당겨서 지키셨고, 수비 영상, 그죠? 다시 빠져봅시다. 뭐 방법 없죠. 밀어버리면은 죽어버리거든요. 이런 자리 오기도 좀 그렇고. 다시 걸어보고, 밀고 갈게요. 보완합시다. 예, 무사의 서러움이죠. 무사의 서러움. 중앙을 더 보강할게요. 네. 아이고. 다시 들어옵시다. 수비하러 빠지고 중앙을 이렇게 보강할게요. 보강. 일렬로 세워가지고 뭐 바꿔 먹자고 합시다. 먹고 차가 가면은 마로 이렇게 지켜도 되겠죠. 네. 전진해서 포를 달라고 할 수도 있고요. 마 진출할게요. 네, 마 진출하고 밀면은 이제 넘어오면서 여기 거는 거거든요. 밀면은 넘어옵니다. 이제 마가 먼저 진출해야 되죠. 먹으면 안 되죠. 먹으면 여기 먹으면 지거든요. 밀어버려야 됩니다. 밀어버려가지고 포가 넘어오면 마로 치면 되니까 이제는 이겼지 않나 싶네요. 그죠? 마가 선수입니다. 마가 먹어버리면 되죠. 이렇게 뭐 이러면 해결됐죠. 이러면 뭐 끝난 것 같습니다. 당겨놓고 포로 지켜주고 네, 끝났죠. 뭐 한수 심해도 될 것 같은데요. 네, 뭐 잘 넣습니다. 차가 그냥 뭐 병 하나 올리고 이렇게 끝낼게요. 네. 야, 이거 뭐 버티다가 끝났네요. 무사되니까 한번 복귀를 한번 해볼까요? <laughs> 200수까지 갔네요. 200수. 잘 두십니다. 복귀 한번 해보고 갑시다. 예, 이제 수비를 먼저 갖추고 가셨고, 여기서 이제 면상을 하셨는데, 여기서 조금 실수가 좀 나오셨던 것 같고요. 근데 프로 사범님입니다. 프로 사범님이라서 잘 두시죠. 쳤을 때 이제 먹고 이렇게 둔 거죠. 여기서 조금 실수가 아닌가. 여기서 이제 먹었을 때 여기 먹으면 먼저 장군이거든요. 상장이기 때문에 이렇게 두셨으면은 손실이 안 납니다. 손실이 안 납니다. 이해가시죠? 요런 수가 있다는 거 한번 알아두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 먼저 먹으시니까 여기 이제 상에 이제 병이 하나 더 죽게 되는 거죠. 조리 하나 더 죽게 주면서 이득을 좀 취했고요. 요렇게 이제 뭐 좀 진행을 했던 것 같습니다. 여기 보완하고자 이제 마가 견마로 그냥 빠져버렸거든요. 요렇게 놓고 뭐 요쪽을 또 보완하고, 끝내는 이제 마가 살을 치면서 공략하셨는데, 그죠? 차를 걸면서 살을 치겠다는 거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좀 까다롭게 됐네요. 차가 이제 내려오니까 반대쪽으로 수비한다고 이제 급급했죠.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짱구!